창원 노블파크 아파트 욕조 배수구 빠진 거 수리입니다. 이렇게 나사산 깨져서 빠졌습니다. 측면 타공 없이 신속하게 수리하였습니다. 물레 테스트 보겠습니다. 예. 배관 타고 정상적으로 잘 배수됩니다. 예, 측면 타공 없이 아주 흠집 없이 욕조 배수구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 예. 예, 욕조 배수구 빠진 거 예, 잘 수리되었습니다. 예, 정상적으로 배관 타고 내려갑니다. 절대 위아래는 고무 패킹이 잡아줍니다. 절대 본드 처리나 실리콘 처리하는 거 아닙니다. 절대 흔들림 없이 잘 수리되었습니다. 욕조 배수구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